예, 제주의 봄꽃입니다. 예쁩니다. 이 외에도 제비꽃 등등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예, 산딸기죠? 예. 예, 여기는 전부 솔숲입니다. 드문데요. 예, 솔숲이 좀 있다가 다른 나무가 섞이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전부 솔숲입니다. 이 아부오름 둘레길은 전부 솔숲입니다. 아래쪽도 보시면 빼곡히 전부 솔숲입니다. 예. 네, 이렇게 오름 둘레길에 쭉 솔숲이 이렇게 아주 멋들어지게 나 있습니다. 예, 저기 안에 조금 보이실라나 모르겠습니다. 저기 안쪽 삼나무 숲, 삼나무 숲이 둘러져 있는 안쪽 분화구입니다. 예, 안쪽 분화구는 삼나무 숲입니다. 소나무가 아니고.
예, 아침 역해는 좀 쌀쌀했는데 지금 한낮이 되니까 약간 덥습니다. 예, 능선 바람이 오히려 시원하게 느껴질 정도로 날씨가 좋습니다. 예, 여기 솔숲이 아주 좋네요. 예, 초보자들 트랙하기는 아주 멋들어집니다. 예, 저기 멀리 지금 오름 입구 쪽 지금 한 반 정도 왔습니다. 저희들이 저기 올라서는 쪽에 지금 반대편에 지금 와 있는 셈입니다. 예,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안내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부오름이라고 안내판이 있습니다. 워낙 평탄해서요. 둘레길 이 킬로미터라 하지만 실제 걷는 시간은 얼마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절반쯤 왔는데 약 한 십여 분 정도 걸렸으니까요. 이십 분 정도, 예, 넉넉 잡아서 삼십 분이면 쉬엄쉬엄 걸어도 이 한 바퀴를 다 돌 것 같습니다. 예, 솔숲을 인공적으로 조림을 한 건지 자연숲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분화구 저 아래쪽까지도 전부 다 솔숲으로 아부오름은 뒤덮여 있습니다. 예, 분화구 바닥면이 보이면 좋겠는데 지금까지는 마땅하게 시야가 확보되는 곳이 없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하나 있었는데 지금은 또 출입 통제를 해 두었고요. 예, 이렇게 봄꽃들이 하나둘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산딸기, 완전 산딸기 밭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 나무들도 지금 좀 섞여 있습니다. 예, 여기는 거의 산딸기 밭입니다.
예, 시야가 조금 확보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한번 보시죠. 예, 안쪽 분화구 겹이 보이시죠? 당겨 볼까요? 예, 보이시죠? 예, 저기는 삼나무 숲입니다. 예, 안쪽 분화구 보이시죠? 예, 아부 오름길 계속 잡아 보겠습니다.